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 있나요? 단비 오빠들 데리러 모시러 가나요? 단비 큰 오빠 보고 싶어? 작은 오빠 보고 싶어? 큰 오빠? 작은 오빠? 단비야, 아빠가 비비단비 사랑해. 먹지 마. 아. 아. 단비야. 어, 오, 안녕하세요. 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엄마 헝남?
엄마.
엄마 헝남.
엄마.
엄마 헝남. 뭐야, 이제 찾는 거야 엄마를? 아까 엄마 화장실 갔다 오신다고 말하고 왔는데 지금. 아니, 딴 생 이래. 어어, 또 이거냐? <laughs> 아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그거 하는 건 줄 또 안다. 고맙습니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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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지? 미스 타일랜드? 미스 코리아? 단비 선택해주세요. 아하, 위험한 거 아니냐? 어, 아니네. 뭐야, 뭐 이런 게 나와? 아니, 아, 제발 몰라라. 제발 먹는 건지 몰라라, 이 똥실아. 안 돼. 아, 아, 아. 이 뚱실이 바로 한다. 아니, 이런 거 사서 먹으면 어떡해. 나중에 비슷하게 생겨서 돌멩이 집어먹으라고. 참. 탐, 아이고, 이거 맛이 없어?
단비야, 바이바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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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아니, 물 먹고 물 먹고. 아니, 그게 아니라 몇 개까지 먹어야 되는 거 아빠 몰라서 그래. 아니, 아빠 지- 엄마한테 여쭤보고. 엄마 오셨네. 자, 물 좀 먹어 일단. 얘 이거 초콜릿 먹는데 몇 개까지 먹을 수 있어? 네 개, 다섯 개 먹은 것 같은데.
왜 울어?
내가 뺏어서 초콜릿 몇 개까지 먹어야 되는지 몰라서 일단 엄마한테 여쭤보고 먹으라고.
그만 먹어, 담비야.
몇 개까지 먹을 수 있는데. 초콜릿 많이 먹으면 그 이거 봐, 담비야.
세 개만 먹으면.
날씨가 제법 더운 날이었는데도 아기 담비는 캥거루, 코알라 그리고 에뮤를 보면서 따가닥. 어, 이거 뭐지? 언니. 아빠 안 오죠?
멋지다, 단비. 단비박사님. 아하하. 아빠 이름 뭐예요? 아빠 이름?